인희가 만든 건 아니고 제가 알아서 만든 거예요.
음. <laughs> 이제 곧 어버이날이라서 저희가 양가 부모님들한테 감사 인사 드리려고 가기 전에 꽃이랑 이런 거 좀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남편이 센스 있게 이런 예쁜 화병을 미리 주문을 해가지고 이제 오늘 픽업을 해서 왔어요. 그래서 꽃이 시들기 전에 얼른 빨리 전달을 해드리려고 지금 저녁 시간대인데 준비해서 빨리 양쪽 부모님 전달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어느 날 오빠가 갑자기 카톡으로 뜬금없이 여보 무슨 색깔이 좋아? 다섯 개만 얘기해봐. 깊게 생각하지 말고 이러는 거예요. 뭐라 했지? 나는 화이트, 핑크, 블루 안 한 것 같은데?
블루.
아, purple, green, sky blue 이렇게 한 거예요.
음.
그래서 나는 무슨 심리 테스트인 줄 알고 <laughs> 그냥 좋아하는 색깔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는데 알고 봤더니 꽃이라는 거죠. 어버이날 꽃 주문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아, 그거는 나는 일반적으로 옷 입을 때 좋아하는 색깔을 얘기한 거였다 해가지고 다시 얘기해서 핑크, 민트, 라벤더 이렇게 얘기했네.
크림.
크림. 그러니까 블루. 난 블루 계열을 좋아하니까. 어쨌든 그렇게 해서 완성된 꽃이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왜, 왜 좋아하는, 어, 좋아하는 색은 블루.
좋아하는 색깔 맞아? 근데 좋아하는 색깔 왜 기억을 못해?
아, 근데 뭐라고 얘기했는지 블루는 기억이 나는데 다섯 개 뭐 했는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
<laughs>
근데 이렇게 색깔을 물어본 이유가 뭐 카네이션은 이제 색깔이 정해져 있긴 하지만 이렇게 자식들이, 자녀들이 좋아하는 컬러로 꽃을 선물해 드리는 게 그게 부모님한테 효도다? 뭐야?
요새 카네이션도 다 색깔이 다, 다 달라. 이제 화이트 크림, 이건 핑크잖아.
어. 이런 색은 있긴 하지.
음, 카네이션 색깔도 되게 다양해.
그럼 막 보라.
퍼플 있지?
음, 음.
아무튼 그 자, 어, 자녀들이 좋아하는 색깔의 카네이션과 꽃을 선물하는 게, 어, 음, 뭐, 어, 사랑한다는 표, 사랑한다는 의미와 표현이라고 하더라고.
어쨌든 그래서 좋아하는 색으로 꽃을 선물하는 게 좋은 거다. 저 사랑의 의미, 의미다. 해가지고 이렇게 요즘에 핫한 이런 당, 달 항아리에 꽃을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왔어요. 그래서 이거 전달해 드리러 가려고 하고요. 다시 집어넣어야지. 오빠 내게 이건 거 같아. 그치? 내 오빠가 이거 우리 친정에 갖다 드리라고 했는데 나 자꾸 이게 눈이 가긴 했어.
아니, 너랑 나랑 좋아하는 꽃의 색깔이 비슷해서 지금 헷갈리는 거야.
어.
블루도 들어가 있고 크림 화이트 계열도 들어가 있고. 너도 핑크 좋아한다고 했었잖아.
보라. 어.
너는 퍼플은 안 했을걸? 퍼플은 내가 좋아해. 네가 뭘 좋아하는지 잘 모르는구나.
라벤더가 보라야, 오빠.
아, 그래? 아, 그래.
<laughs> 약간 요런, 요런 라, 이, 아니지.
그걸 내가 몰랐네.
라벤더는 약간 요런 색깔이야. 어쨌든 요렇게 예쁜 꽃을 부모님한테 갖다 드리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보라.
오빠가 나보다 이벤트는 더 잘하는 것 같아, 그치? 이벤트 준, 준비.
이게 무슨 이벤트야? 준비한 거지 그냥. 이 정도는 해야지.
아니야. 아니야. 오빠가 이런 것도 했어요. 돈 마나카솔. 감사피린티. 그러면서 약봉지에 어,
그 내용 좀 읽어줘봐. 그 내용 되게 재밌어.
이거? 사랑길, 행복길, 돈길, 평생 걸으세요. 용돈 제약, 금융치료약, 들숨의 건강을, 날숨의 재력을. 본 제품은 소비자의 행복한 금융치료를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하나도 재미없나? 없게 읽는다.
왜?
<laughs> 재미없니?
<laughs> 어, 어떻게, 아니, 그렇게 재밌는, 그렇게 재밌는 건 잘 모르겠어.
<laughs> 아, 꽁 재밌지 않아? 난 그거, 난 저거 보고 완전 빵 터졌는데.
아, 이런 거 되게 많잖아. 오빠가 이런 걸 본 적이 없어서 그런가 보네. 옛날에 오빠가 내 생일날 이거 해줬었잖아. 그치?
음, 그거 안 했는데?
아니, 이렇게 돈 이렇게 쭉 꺼내는 거 해줬잖아.
음.
어, 엄마가 해준 거 아니었어?
아니야, 아빠가
엄마는 그런 거 해준 적 없어, 아빠한테.
음?
<laughs> 없긴 해.
아빠는 엄마한테 군대 간 이후로 편지도 못, 엄마도 못 받아봤어.
엄마는, 오빠도 나한테 편지는 안 쓴 것 같은데.
생각해봐.
어쨌든 이런 이벤트 은근 잘 준비하는 것 같아, 오빠는. 우리도 어버이인데, 그치? 저희가 어버이긴 한데, 어버이날 저희가 결혼기념일이에요. 항상 어버이날에 좀 밀리는 그런 게 있지. 그렇지만 항상, 어, 아니, 그러니까 내 마음이, 내 마음이 밀려.
난 밀리게 해준 적 한 번도 없는데.
<laughs> 오빠가 항상 그래도 섭섭치 않게 결혼기념일을 보내게 해주고, 이번 결, 결혼기념일에는 뭔가요?
아무것도 없어요. 요새 너의 행동이 별로여서 아무것도 없어요.
아, 또 시작이야. 또 시작이야. 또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자꾸 카메라 켜졌을 때 날 폭로하려고 그래. <laughs> 완성. 갑시다. 내가 운전할게.
언니! 아유, 아유, 똑똑하지.
<laughs>
안녕하세요.
아유, 이게 뭐냐?
어머니 어버이날 축하드려요.
야, 니네 결혼기념일이잖아.
네.
어, 이걸로 같이 쓰자.
어머니
어, 꽃다발 사왔네 얘네들이.
꽃다발 아니고요, 어머니.
응.
여기 잠깐만 여기다. 어. 이거 어머님 아들이 좋아하는 색으로 만든 꽃이에요.
어. 어. 응. 뭐야 여기 이거?
꽃, 꽃 색깔을 어머님 아들이 좋아하는 색으로 골랐어요.
어. 아 그래? 아이고.
꽃이 왜 비싼 걸 꽃을 사와?
아이고 어머나 달라말인가 봐.
네.
짠.
안 잠기는.
아빠 피아노 쳐도 돼?
음.
쳐줘도 돼? 피아노?
무슨 피아노 칠 거야?
스페인의 기타.
해봐.
야, 이거 니네 결혼기념이니까 니네들 가져.
이거 뭐라고 써있어? 이거 뜯지 마시고 이거 이것만 사서 일제로 여기다 넣어야 돼. 오래가는, 그래야 오래가는 건가 뭔가 그, 그런 거 같아.
뜯지 마시고 화병 속에 넣으라고.
네.
아이고 이쁘다.
앉아.
이쁘다. 여기다 넣게. 찍어봐. 아 이쁘다.
예쁘다. 예쁘다.
어.
아.
친구가 이제 오겠지.
와.
귀여워.
<laughs> 어, 다리야, 다리.
아, 귀여워.
어우. <laughs> 아, 잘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안녕히 계세요.
어버이날 잘 보내세요. 음.
할, 할인이 할머니한테 인사해야지.
아, 할인이도.
응, 바이바이.
이제 다음 장소로 고고고고.
뭐.
할인이. 다음 어디로 가죠?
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여기 축구공이 없나요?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
아유, 이렇게.
<laughs>
어우, 뭐야, 바리바리.
아, 스승의 은혜라고 할 뻔했어.
아유.
어버이 은혜 감사드립니다.
뭐 어버이 이걸 뭘 스승의 은혜래.
그러니까 <laughs> 아, 엄마 일단 이거, 이거부터.
<laughs>
이거 내가 좋아하는 색으로 만든.
응. 응.
너가 만든 거 아니, <laughs> 오빠가 내가 좋아하는 색으로 오빠가 제작을 한 거지.
엄마 나 가방 좀 가져올게.
이쁘다.
아유,
내가 파란색 좋아하잖아.
응.
그 꽃을 이제 제작 주문한 건데 인희가 좋아하는 색깔의 카네이션과 꽃으로 그 부모님께 선물을 드리면 사랑하고 존경하는 그 마음을
음.
전달하는
전달한다, 뭐 이런 의미가 있대요. 그래서 인희가 크림색 좋아하고 블루 좋아하고 뭐
음. 음.
라벤더
어, 라벤더 이렇게 해가지고 예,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린 해가지고
근데 인희가 만든 건 아니고 제가 알아서 만든 거예요.
음. <laughs> 어, 정서방에 했다고 이렇게?
어, 오빠가 아, 그러니까 만든 게 아니라 그러니까 주문 제작을 한 거지.
색깔만 색깔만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
음.
<laughs>
여기야 약봉지.
이, 뭐, 골통한 겁는 뭐 같아?
아빠 봐봐, 읽어봐.
지갑이 가벼워졌을 때 한 매씩 복용.
이거 어디 하는 거야? 라인 라인.
응?
이게 뭔데? 핸드크림.
저거 새로 나온 건데 감사 감사피린 티라고.
아, 약간 그렇게 해서 나온 거구나.
아, 아,
아.
여기 <laughs> 내가 봤어.
사랑길, 행복길, <laughs> 감사드립니다.
느낌이 오더라고.
이렇게 우리 엄마 아빠 눈치가 없어.
여기에 용돈, 용돈 뭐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laughs> 용돈 이제 아, 그 금융치료약이잖아.
용돈 제약.
아,
금융치료약.
나 이게 진짜 약인 줄 알았어.
<laughs> 아이, 할머니 빠이빠이.
왔던 대로 가.
아, 왔던데.
싫어. 엄마 옆에 앉아.
아이, 가. 아, 싫어.
왜 이렇게 싸워?
왜 이래?
빠이빠이.
빠이빠이. 정아리 빠이빠이.
빠빠이.